이런 전세 가격의 움직임이 향후 매매가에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될지. 안녕하세요. 집보여주는 여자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매월 저와 함께하고 있는 전국 부동산 시장 동향 구월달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먼저 부동산 심리지표에 대해서 살펴보고, 다음은 전국의 미분양 현황과 그리고 거래량의 증가 여부와 또 마지막으로 가격의 증감 여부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심리지표부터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는 자료는 주택가격 전망 씨에스아이고요. 주택가격에 대한 심리지표를 잘 보실 수 있는 자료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육십일로 최저점을 찍고 그 다음부터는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특히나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으로 백을 돌파했는데요. 백을 기준으로 우위에 있으면 주택가격이 앞으로 상승할 거라고 응답한 가구수가 더 많다는 뜻으로 그만큼 주택가격에 대한 심리가 회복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보시면 칠월 달에 백이, 그리고 팔월 달에 백칠까지 올라왔습니다. 다음은 케이비부동산에서 제공하는 매수의 지수를 보실게요. 매수의 지수도 그 추세가 더 중요한데요. 팔월 달 기준으로 삼십삼 점 구까지 올라왔다가 그리고 구월 달에 삼십삼 점 구로 어, 전월과 비슷한 수치입니다. 부동산 심리가 회복하고 있는 방향으로는 움직이고 있지만 크게 상승하고 있는 수치는 아니에요. 서울은 오히려 전주 기준, 어, 지금 사십이 점 육으로 조금 매수의 지수가 줄어들었고요. 육 개 광역시는 오히려 전주 대비 이번 주 이십오 점 오로, 어, 매수의 지수가 좀 늘어났습니다. 세종시의 매수의 지수는 전주 대비 좀 줄었고요. 어, 경기도는 전주 대비 조금 늘어났습니다. 기타 지방의 매수의 지수는 전주와 비슷한 수준이고요. 제주도는 전주 대비 오히려 좀 감소했습니다. 이번 주 부동산 심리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크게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상승 추세에서는 벗어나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런 심리도 어느 순간 한순간에 꺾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 추세를 잘 살펴보시면서 이렇게 계속 상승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전국의 미분양 현황을 보실게요. 미분양 또한 부동산 심리를 나타내는 간접 지표인데요. 미분양이 늘어나면 부동산 심리가 안 좋다는 뜻이고, 미분양이 해소될수록 부동산 심리가 살아나고 있다는 뜻으로 보시면 돼요. 전국의 미분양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달 칠만 오천 호를 넘었다가 그 이후로는 점점 감소하고 있는 추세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달에 육만 삼천 호입니다. 서울도 유월달까지 조금 늘어났다가 칠월달에 천팔십일 호로 좀 줄어든 모습이에요.
경기도의 미분양은 올해 초, 어, 팔천 호를 넘겼다가 지금은 계속 줄어들어서 칠월달 기준 육천오백사십일 호고요. 부산도 미분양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에서, 어, 칠월달 기준 이천이백오십팔 호로 좀 줄어든 모습입니다. 입주 물량이 많은 대구의 미분양도 다행히 이렇게 감소세로 흘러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마찬가지로 인천도 보시면 올해 초 삼천오백 호를 넘겼다가 지금은, 어, 칠월달 기준 천이백십이 호로 인천의 미분양 가구수가 눈에 띄게 줄어든 모습입니다. 이처럼 미분양까지 살펴보시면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줄고 있는 모습으로 미분양의 증가가 크게 염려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특히나 입주 물량이 많았던 대구와 인천광역시의 미분양이 크게 줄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심리와 미분양 추세와 더불어 거래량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어, 그 증감 여부를 살펴볼게요. 전국의 매매 거래 지수입니다. 전주 기준 십육 점 삼에서 구월 초 기준 십육 점 육으로 거래가 전반적으로 조금 늘었습니다. 서울은 전주와, 어, 비슷한 수치이고요. 육 개 광역시는 오히려 전주보다 거래가 좀 줄었습니다. 세종시도 전주에 이십에서, 어, 구월 초 기준 십삼 점 육으로 거래가 좀 줄었고요. 경기도는 전주와 비슷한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와 전북 그리고 전남의 거래량이 전주 대비 좀 늘어난 모습이고요. 특히 경북의 거래량이 전주와 비교하여 많이 늘었습니다. 제주도도 전주 대비 거래량이 좀 늘어난 모습입니다. 전세 거래량도 한번 보실게요. 전국 기준 전월에 이십삼 점 사까지 올라왔다가 그리고 이번 주 들어서 이십오 점 이로 또 상승했네요. 네, 전국의 전세 거래량이 늘어난 모습입니다. 서울도 보시면 전주 대비 거래량이 늘었고요. 육 개 광역시의 거래량도 늘었습니다. 오히려 세종시는 전세 거래량이 저번 주에 비하여 줄어들었고요. 경기도는 전주에 비해 전세 거래량이 늘어났습니다. 강원도와 충북의 전세 거래량도 전주와 비교하여 늘었고요. 충남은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전북과 전라남도의 전세 거래량도 전주와 비교하여 늘었고요. 특히 경북과 경남의 거래량이 좀 많이 늘었네요. 제주도도 전주와 비교하여 전세 거래량이 늘어났습니다. 거래량은 전반적으로 늘어난 모습이에요. 특히나 전세 거래량 위주로 많이 늘어난 모습이고요. 매매 거래량은 크게 늘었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지역별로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서울과 광역시, 경기도의 매매 거래량은 조금 주춤하고 있는 반면, 어, 지방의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고요. 전세 거래량도 지방의 경우 크게 늘어난 지역들이 몇몇 눈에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거래량의 흐름과 더불어 가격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가격 증감 여부를 살펴볼게요. 전국의 매매 가격 증감률은 팔월 십사일 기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돌아서면서, 어, 점점 상승하고 있다가 전주 대비 이번 주는 조금 가격의 상승폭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서울도 전주 대비 가격의 상승폭이 좀 줄었고요. 육 개 광역시도 팔월 이십팔일 기준 영으로 회복됐다가 다시 마이너스 영 점 영이로 가격이 좀 하락한 모습입니다. 특히 대구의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좀 하락했고요. 인천도 전주 플러스에서 다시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세종시는 오히려 전주 대비, 어, 매매 가격이 조금 늘어났고요. 경기도는 전주와 비슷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경기도의 일부 지역은, 어, 매매 가격을 조금 회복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수정구와 광명시, 과천시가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전주 대비 가격이 조금 하락했고요. 충북과 충남은 전주 대비 조금 올라왔습니다. 전북은 전주와 비슷한 수준이고 전남은 전주 대비 조금 더 하락했고요. 경북과 경남도, 어, 전주와 비슷한 모습입니다. 제주도는 전주 대비 이번 주가 가격이 조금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전세 가격도 보실게요. 전세 가격은 팔월 칠일 기준 마이너스에서 영으로 회복돼서 지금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이번 주는 전주와 비교하여, 어, 뭐 크게 움직임은 없습니다. 서울도 전주와 같은 수치이고요. 그 중에서 강서구와 동작구, 서초구 위주로 전세 가격이 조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육 개 광역시는 마이너스에서, 어, 이번 주 플러스로 돌아섰고요. 특히 송도가 위치하고 있는 인천 연수구의 전세 가격이 좀 상승했습니다. 대구도 유성구를 중심으로 좀 전세 가격이, 어, 상승하고 있는 지역들이 보이고요. 세종시의 전세 가격도 지난주와 비교하여 상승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와 비슷한 수준이고요. 세부적으로 보시면 덕양구와 과천시의 전세 가격이 좀 상승한 모습입니다. 하남시와 화성시의 전세 가격도 좀 올라왔고요. 강원도도 전주 대비 전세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충북은 전주와 비슷하고요. 충남도 그 하락폭이 조금 줄었네요. 어, 전북과 전남은 그 하락폭이 조금 늘어났고요. 경북은 좀 하락폭이 줄어들었고 경남은 전주와 비슷합니다. 제주도는 전주 대비 조금 상승했고요. 가격 증감률을 보시면 거래량과 비슷한 흐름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매매 가격은 전반적으로 조금 주춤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반면 전세는 거래량도 늘어나고 가격도 계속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전세 가격은 지방까지도 조금 많이 상승한 지역들이 눈에 띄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번 주에 가장 많이 상승한 지역은 어딘지 금주 상승률도 간단하게 한번 보실게요. 이번 주 매매 가격이 가장 많이 상승한 지역은, 어, 과천시와 성남 수정구, 광명시고요. 매매 가격이 가장 많이 하락한 지역은 부산 기장군과 대구 달서구 그리고 대구 서구네요.
전세 가격은 이번 주에 어, 화성시와 과천 그리고 고양 덕양구가 많이 상승했고요. 반대로 대구 서구, 김해, 도봉구의 전세 가격이 이번 주에 가장 많이 하락했습니다. 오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부동산 심리지표는 계속 상승 추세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주와 비교해서는 조금 주춤한 모습이지만 그래도 이런 심리도 추세적으로 보는 게 중요하니까요. 추세적으로는 그 흐름이 꺾이지 않은 모습입니다. 더불어 미분양도 전반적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 입주 물량이 많았던 인천의 미분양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거래량인데요. 거래량은 매매와 전세가 조금 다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매매 거래량은 감소하진 않았지만 크게 움직임이 없는 모습이고요. 반면 전세 거래량은 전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에 따라 가격의 움직임도 거래량과 같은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매매 가격은 크게 움직임이 없고 오히려 전주 대비 조금 하락한 지역들도 눈에 보이고요. 반면 전세 가격은 전국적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특히나 지방 소도시들까지 전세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라 이런 전세 가격의 상승 움직임이 확장되고 있는 모습까지 어, 꾸준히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살펴볼 점은 이런 전세 가격의 움직임이 향후 매매가에 어떠한 영향을 주게 될지 이런 부분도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은데요. 전세 가격이 상승하면서 매매 가격 또한 밀어 올릴지 아니면 전세와 매매 가격이 계속 다르게 움직일지 꾸준히 관찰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구월달 전국 부동산 시장 동향을 함께 살펴보았고요. 시월달에도 발표되는 지표들을 보시면서 이렇게 잠시 주춤하고 있는 매매 가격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함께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집 보여주는 여자였습니다.